오른 팔꿈치는 좀 정면을 보는 듯한 느낌이고요. 약간 45도입니다. Out to in으로 많이 나올 수가 있고요. 높이 돌리다 보면 플라잉 엘보라는 동작이 나오게 돼요. 안녕하세요, 류가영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요, 팔꿈치 사용법에 대한 내용인데요. 스윙을 하면서 이 팔꿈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스윙 궤도가 만들어지게 돼서요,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몸을 잘 활용하는 것만큼 이 팔꿈치, 양팔을 어떻게 쓰면은 좋을지 제가 자세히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제가 세 가지로 나눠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드레스 때, 그리고 백스윙, 그리고 팔로우스루입니다. 그래서 백스윙 때는 주로 오른 팔꿈치에 대한 내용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팔로우스루 할 때는 왼쪽 팔꿈치의 포인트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먼저 어드레스 때의 팔꿈치 모양입니다. 제가 한번 샷을 해볼 테니까 먼저 제 팔꿈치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자세히 한번 보세요. 먼저 팔꿈치가 접히는 부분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접히는 부분이 어딜 향하는지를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돌아가 있다면 제 접히는 부분은 이렇게 오른쪽을 왼 팔꿈치는 가리키고 있고요. 팔꿈치의 이 바깥쪽 부분이 어드레스 때 보일 수도 있어요. 네, 또는 팔꿈치가 이렇게 접히는 부분이 정면을 둘 다 향하게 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차이점이 뭐냐면요. 팔꿈치가 어디를 가리키느냐에 따라서 이 그립의 형태가 많이 달라지게 돼요. 팔꿈치가 안으로 보이게 될수록 손의 모양은 이렇게 손바닥이 조금 더 정면을 향하는 느낌이 되죠. 그래서 그립이 이렇게 잡았을 때 좀 더 뉴트럴하게 잡히게 되고요. 팔꿈치가 접히는 부분이 정면을 볼수록. 근데 이번에는 제가 왼 팔꿈치를 돌려서 접히는 부분이 조금 오른쪽을 향하도록 잡아보면요. 그립은 이런 모양이 돼요. 스트롱 그립이 굉장히 심해지는데 스트롱 그립의 장점, 단점이 있지만 사실 기본적으로 좀 스탠다드하게 일관되게 공을 치기 위해서는 이렇게 심한 스트롱 그립은 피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적당한 스트롱 그립은 어느 정도냐면요. 이 엄지와 두 번째 손가락이 가리키는 홈이 내 턱을 기준으로 턱 그리고 오른쪽 귀 사이에 가리키고 있으면 적당한 스트롱 그립입니다. 왼 팔꿈치에 접히는 부분 그리고 오른 팔꿈치에 접히는 부분을 어드레스 때는 잘 체크를 해주시면 좋아요. 오른 팔꿈치는 좀 정면을 보는 듯한 느낌이고요. 네. 왼 팔꿈치도 거의 정면이지만 약간 45도입니다. 네. 정면에서 45도 사이입니다. 오른쪽 45도 사이. 어드레스 때 팔꿈치 동작은 아주 정확하게 좋은 스윙을 할 수가 있게 만들어집니다. 제가 한번 샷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른 팔꿈치는 왜 정면을 봐야 될까? 설명을 또 드려야겠죠. 제가 이번에는 오른 팔꿈치가 정면을 바라보지 않고 왼팔처럼 많이 돌려서 팔꿈치가 바깥쪽 부분이 다른 곳을 가리키도록, 그러니까 접히는 부분이 반대로 이번에는 왼쪽 구석을 가리키는 형태로 많이 덮어서 잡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 네. 자, 이때 측면에서 봤을 때 오른 어깨가 당연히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드레스 했을 때 좋은 정렬이 나오지 않고 내 어깨와 골반, 무릎이 다 타겟 방향을 봐야 되는데 어깨가 바라보는 위치는 굉장히 왼쪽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궤도가 out to in으로 많이 나올 수가 있고요. 또는 좋은 회전이 충분히 백스윙할 때 회전이 나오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오른 팔꿈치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너무 또 돌아가 있지 않도록 접히는 부분이 정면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셨을 때가 가장 좋은 스윙 궤도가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은 백스윙 top에서입니다. 백스윙 top에서는요, 오른 팔꿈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꼭 피해야 하는 거, 그래도 이런 동작만큼은 좀 미스샷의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오른 팔꿈치가 벌어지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오른 팔꿈치가 벌어지는 것은 이런 모양인데요. 이게 왜 나오냐면요. 스윙을 할 때 팔로 올려서 그럽니다. 특히 오른팔로 올려서인데요. 그리고 많이 들어 올리려고, 이렇게 많이 들어 올리려고 높이 돌리다 보면 플라잉 엘보라는 동작이 나오게 돼요. 근데 오른팔 팔꿈치를 가장 쉽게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요. 차렷 자세에서 이렇게 90도를 만들어 주세요. 이때 내 어깨를 기준으로 이렇게 평행한 위치까지 올려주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하면은 안 됩니다. 이렇게 팔꿈치가 어깨랑 같은 라인으로 올려주신 이 높이에서 90도예요. 그게 90도라는 것은 이게 아니라 이렇게 작은 각도가 아니고 또 너무 멀리도 아니고 90도를 만들어주시고, 여기서 돌리는 느낌의 동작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오른쪽 팔꿈치 기준으로 내 몸을 척추각 기준으로 조금 뒤쪽으로 가는 느낌을 좀 유연하게 만들어 주시면요. 스윙할 때 이런 동작이 필요합니다. 네, 뒤로. 근데 반대로 아까 플라잉 엘보에서 벌어지는 동작은 팔꿈치가 이런 모습이에요. 네, 이 모습이라서 이게 아니라 뒤로 팔꿈치가 움직여질 수 있게 이 동작을 몇 번 해보시고요. 스윙할 때도 이 느낌 그대로 하시면 돼요. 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렷 자세에서 90도, 네, 90도에서 몸 뒤로 각도를 10도에서 20도 정도 보내준다 라는 느낌으로 동작을 해보시고요. 이 느낌이 백스윙 top에서도 그대로 나면 좋아요. 네, 그런데 반대로는 팔꿈치가 이렇게 들리거나 벌어지는 동작이 나타나거나 내 몸 각도보다 뒤로 가는 게 잘 안 되시면 이런 모습이 될 거예요. 네, 이런 모습이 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 팔을 많이 쓰게 되고 엎어치게 됩니다. 만약에 나는 유연하지 않아서 이 동작이 잘 안 돼요 라고 하신다면요. 차라리 스윙을 작게 하는 게 좋아요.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만 백스윙 top을 많이 하지 말고 차라리 안 되면 적게 해서 4분의 3만 하셔도 좋아요. 안 되는데 이거를 높이 들려고 하면 벌어집니다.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차라리 작게 스윙해서 한 4분의 3만 스윙을 이 정도만 하셔도 돼요. 네. 그래서 잘못된 동작으로 크게 하는 것보다 정확한 스윙 동작으로 작은 스윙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오른 팔꿈치는 90도를 유지해서 벌어지지 않고 안쪽으로 잡아야 된다라는 건데요. 저는 이 동작을 오른 팔꿈치를 왼손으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왼손바닥으로 잡고 백스윙 하는 연습을 집에서도 평소에 해보시면 팔꿈치가 벌어지는 것을 좀 안쪽으로 모아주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모아주는 느낌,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안쪽. 이 느낌으로만 해주시면 팔꿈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잡으신 거예요. 자, 이번엔 왼쪽 팔꿈치예요. 왼쪽 팔꿈치도 오른쪽이랑 대칭으로 중요하지만 다른 점은 잘 돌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른 팔꿈치는 모으는 거, 안으로 넣어주는 느낌이었다면 왼쪽 팔꿈치는 돌려주는 거예요. 자, 이런 동작입니다. 돌리는 동작인데요. 이때도 팔꿈치가 안으로 모으는 느낌이 나지만 확실하게 더 돌려주는 느낌이 나야 됩니다. 네. 이때 높이는, 이 팔꿈치의 높이는 이때도 옆에서 봤을 때 90도를 기준으로 너무 낮은 것은 피하고 90도거나 약간 높거나 이 각도를 유지하시면 좋은 팔로스루, 잘 던져주는 팔로스루를 하실 수가 있어요.
간혹은 이럴 수 있습니다. 낮은 팔로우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요, 내가 조금 out-in 스윙 궤도 스타일이다, 나는 조금 페이드 스윙을 좀 좋아한다 라고 한다면 조금 낮은 각도가 나올 수 있긴 합니다. 네, 그래서 스윙에 내가 원하는 구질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좋은 스윙 궤도라고 했을 때 90도를 기준, 그리고 약간 높은 것이 오히려 좀 팔로스루를 높이 멀리 잘 던져줄 수 있는 궤도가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왼 팔꿈치를 잘 돌려주면서 제가 또 샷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오른 팔꿈치는 안으로 잘 모은다, 그리고 왼 팔꿈치는 잘 돌려준다라는 느낌을 살려서 하시면요, 이 팔꿈치 동작만 잘 하셔도 good shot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골반을 어떻게 잘 활용하면 정말 거리를 잘 내보낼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임팩트 순간에 공간이 생겨야 됩니다. 거리가 나려면 다운스윙 할 때는 왼쪽 뒤로 회전을 해야만 훨씬 더 파워가 나올 수 있습니다.